시리아 천구백육십삼 년 군사 쿠데타. 일. 배경 시리아 정치의 불안정성과 군의 부상. 천구백사십육 년 프랑스로부터 독립한 시리아는 초기부터 정치적 불안정과 군부 개입의 연속이었다. 독립 직후 자유당, 아랍인민당, 사회주의 계열 세력 등이 경쟁했지만 국가적 정체성, 아랍 민족주의 사회경제적 개혁 문제를 둘러싼 이견 때문에 정국은 불안정했다. 천구백사십구 년 삼월 후시니 알마이너스자임이 이끄는 군사 쿠데타를 시작으로 시리아는 단기간에 삼 차례 군부 쿠데타를 겪으며 쿠데타의 실험실로 불렸다. 그 결과 의회 민주주의 체제는 빠르게 무너지고 군부와 민족주의 정당이 국가 권력을 장악하는 패턴이 굳어졌다. 천구백오십 년대에는 아랍 민족주의가 중동 전역에서 급속히 확산되었는데 특히 이집트의 가말 압델 나세르의 반제국주의 범아랍주의 담론은 시리아 청년층과 군 장교들에게 큰 영향을 주었다. 시리아 사회당, 바트당, 아랍 사회주의 부흥당, 공산당 등이 이 흐름 속에서 세를 확장했다. 천구백오십팔 년에는 시리아가 이집트와 통합하여 아랍연합공화국을 결성했으나 정치경제적 긴장과 이집트 주도의 중앙집권적 정책에 대한 불만이 커져 천구백육십일 년 시리아 장교들이 분리 쿠데타를 일으켜 연합을 탈퇴했다. 하지만 그 후 시리아 정치는 다시 혼란에 빠졌고 사회경제적 불평등과 군부 내 분열은 극에 달했다. 이 와중에 바트당은 군 내부의 청년 장교 조직을 통해 쿠데타 준비를 가속화했다. 이. 쿠데타의 발생 천구백육십삼 년 삼월 팔일. 천구백육십삼 년 삼월 팔일 바트당 군사위원회가 주도하는 쿠데타가 다마스쿠스에서 시작되었다. 주도 세력은 주로 중하위급 장교들로 알라위파, 드루즈파 등 소수 종파 출신 인물들이 많았다. 이들은 전통적인 수니파 도시 엘리트나 대지주 계급과 달리 배경이 열악했으나 군을 통해 사회적 상승을 추구했고 바트당의 사회주의 범아랍주의 이념에 공감했다. 쿠데타군은 신속하게 다마스쿠스 주요 거점을 장악했다. 라디오 방송국, 통신망, 군사본부, 공항 등이 점거되었고 당시 국가 수반이던 나지므 알마이너스 쿠드시 대통령은 축출당했다. 약간의 충돌은 있었으나 군 내부의 상당수가 쿠데타를 지지했기 때문에 비교적 단기간에 성공을 거두었다. 새로운 집권 세력은 국가평의회를 설치하고 바트당과 연계된 군사위원회가 사실상 권력을 장악했다. 삼. 권력구조와 바트당의 부상. 쿠데타 직후 수립된 권력구조는 크게 두 축으로 나뉘었다.
군사위원회 바트당 소속 장교 집단으로 살라흐 제디드, 하페즈 알아사드 등이 핵심 멤버였다. 민간 바트당 지도부 미셸 아플라크, 살라흐 알마이너스딘 알마이너스비타르 등 이념적 지도자. 처음에는 군과 민간 바트당 지도부가 협력했으나 시간이 지나면서 군 장교들이 점점 더 큰 영향력을 행사하게 되었고, 이로써 시리아 정치에서 군-당 결합구조가 굳어졌다. 사. 정책 변화. 쿠데타 이후 새 정권은 바트당의 강령에 따라 급진적 사회개혁을 추진했다. 사회주의적 경제개혁, 주요 산업 국유화, 은행과 대규모 기업의 국유화 조치가 단행되었다. 농지개혁이 강화되어 대지주의 토지가 분배되었고 농민과 소수 종파 기반 지역의 지지가 확대되었다. 정치체제 개편. 정당 활동이 제한되고 바트당이 유일한 집권당으로 성장했다. 쿠데타 직후에는 일시적으로 민족주의자, 나세르주의자, 좌파 세력이 참여했지만 곧 숙청이 시작되었다. 대외 정책. 범아랍주의와 반제국주의 노선을 공식적으로 채택했다. 이집트와의 재통합 시도가 있었으나 이집트 중심주의 문제로 협상은 결렬되었다. 소련과 관계를 강화하면서 군사경제적 지원을 받았다. 오. 내분과 권력투쟁. 쿠데타 직후의 연합정권은 곧 분열을 겪기 시작했다. 나세르주의 세력, 민족주의 계열장교, 바트당 내 강경파와 온건파 사이의 갈등이 격화되었다. 천구백육십육 년 바트당 군사위원회의 핵심 인물 살라흐 제디드가 주도하는 또 다른 쿠데타가 발생하여 민간 지도부 미셸 아플라크와 살라흐 알마이너스비타르는 축출되었다. 이로써 시리아 바트당은 이념적 아버지인 아플라크 계열과 군사강경파 계열로 분열되었다. 이 과정에서 하페즈 알마이너스 아사드는 공군 사령관으로서 점차 군사적 영향력을 강화했고 훗날 천구백칠십 년 교정운동 수정운동을 통해 시리아의 실질적 독재자로 떠오르게 된다. 육. 종파 문제와 권력 기반. 천구백육십삼 년 쿠데타를 주도한 군사위원회와 장교들은 주로 시리아 사회의 소수 종파, 특히 알라위파, 드루즈파, 이스마일리파 출신이었다. 이는 기존의 권력을 장악했던 수니파 도시 엘리트에 대한 반발이자 소수 종파의 사회적 상승 전략이었다. 결과적으로 천구백육십삼 년 이후 시리아 권력 구조는 소수 종파 기반 군사 엘리트, 바트당 이념의 결합으로 특징지어졌다. 이는 후일 하페즈 알마이너스 아사드 정권과 그 아들 바샤르 알-아사드로 이어지는 알라위파 중심 권위주의 체제의 토대가 되었다. 칠. 장기적 영향. 천구백육십삼 년 쿠데타는 시리아 현대사에서 중대한 전환점이었다. 군사당 체제의 제도화. 군부와 바트당이 권력을 독점하며 이후 반세기 이상 지속될 권위주의 체제가 형성되었다. 사회주의적 경제구조 확립. 국유화와 농지개혁으로 전통적 대지주 부르주아 계급이 약화되고 군-당-관료 집단이 새로운 지배계급으로 부상했다. 범아랍주의와 대외관계. 시리아는 이집트, 이라크와의 연합을 모색했지만 결국 독자적을 택했다. 이스라엘과의 대립은 더욱 격화되었으며 이는 천구백육십칠 년 육일 전쟁으로 이어졌다. 아사드 가문의 집권 기반 마련. 쿠데타를 통해 부상한 하페즈 알-아사드는 천구백칠십 년 권력을 완전히 장악했고 이천 년 이후에는 아들 바샤르 알-아사드가 권력을 승계하여 오늘날까지 이어지고 있다. 팔. 결론. 시리아 천구백육십삼 년 군사 쿠데타는 단순한 권력 교체가 아니라 시리아 정치사회 구조를 근본적으로 뒤흔든 사건이었다. 쿠데타를 통해 군부와 바트당이 결합한 권위주의 체제가 구축되었고 이는 현재까지 이어지는 아사드 체제의 출발점이 되었다. 사회주의적 개혁과 소수 종파 기반의 권력 구조는 전통 엘리트 질서를 붕괴시키고 새로운 지배층을 창출했다. 동시에 내분과 권력투쟁, 범아랍주의와 국가주의의 긴장, 대외 갈등이 끊임없이 반복되는 정치 문화를 남겼다. 즉, 천구백육십삼 년 삼월 팔일은 시리아 현대사의 혁명적 단절이자 장기 독재 체제의 서막이었다.